번으로 넘어가는데, 네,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을 건너뛰어서 칠 번으로 넘어갔는데 칠 번에서 살짝, 네, 보통 이제 수능시험 문제를 쭉 분석하다 보면, 네, 아마 여러분들 다 분석해 보셨겠지만 분석하다 보면 꼭 저 칠 번 근처에 항상 나를 괴롭히는 딱 한 주제가 나타나는데 그 이름 하여서, 네, 지금 이렇습니다. 그죠? 지수함수가 나와 있는데, 그죠? 에프엑스가 음? A의 비엑스, 네, 빼기 일 승이라고 하고 지엑스 함수 주기를 지엑스 함수는 음? B의, 네, 아니 A의 A의 일 빼기 비엑스승 이렇게 줬어요. 두 개의 그래프의 시, 두 함수의 식을 줬는데, 네, 지난 유월 모의평가로부터 출발을 해서 항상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는, 네, 이 문자들이 아주 정신없이 등장해요. 그죠? 네, 새로운 경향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그냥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문자화된 어떤 식들을 주고 그 식들의 관계를 추적하라. 이런 문제가 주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대입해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의 문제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 두 그래프 사이의 관계를 따져봐야 하거든. 자, 그런데 말이죠. 지수함수의 기본적인 패턴상 항상 주어진 식은 이렇게 분석하는 거지. 네, A에 음? B로 살짝 묶어서 X 빼기 하여 B분의 일 승으로 하면 식은 좀 더 복잡해졌을지 모르나, 네, 눈에 요 놈이 보인다. 그지? 네, 요렇게 상수가 더해지거나 빼지는 행위는 몽땅 다 평행이동이라 평행이동의 원리가 눈에 보이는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다. 그죠? 그 원리를 그대로 아래쪽 함수에도 또 적용시켜봤더니 요놈은 A의 입장에서 X한계수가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B로 살짝 묶고, 네, X 빼기 B분의 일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말이죠. 괄호 속의 상태가 완전히 똑같고, 네, 여기가 부호가 반대야. 그지? 이때 다시 한번 주어진 이 그래프는 평행이동이다. 어? A의 비엑스승의 그래프로부터의 평행이동이다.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B분의 일만큼의 평행이동이다. 이 하동은 아래쪽 함수로서도 동일하다. 그지? A의 마이너스 비엑스라는 비엑스라는 요 지수함수 그래프로부터 동일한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네, 얘네들의 관계를 추적하고 나면 쟤들의 관계가 그냥 눈에 보인다. 됐지? 이때 A의 값은 영과 일 사이라고 하니까, 네, 어떤 감소함수가 나타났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빼기가 있으니까 이 식을 살짝, 네, A분의 일로 살짝 틀어서, 네, 비엑스승으로 살짝 만들어내면 아, 얘하고 얘가 서로 역수꼴이야. 그지? 네, 그것까지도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났더니 말이죠. 요 두 그래프의 관계상, 그지? X 대신 빼기 X가 들어갔으니까 요 위아래 그래프의 관계는, 네, 어디에 대칭? X 대신 빼기 X니까 아, 이들은 Y축에 대한 대칭 상태에 있었고 그 대칭인 그래프들을 이마만큼 평이동시켰으니까 아, 그래서 기역 문제가 나타난 거지. 다시 네, 요놈 식으로부터 요놈 식을 탁탁 얻어내고 나니까 네, 얘네 둘은 x 대신 빼기 x, y축 대칭. 그러니까 얘 둘의 그래프는, 그지? 요놈 두 그래프의 관계를 따져보면 이들은 x equal b분의 일에 대한 대칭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거 기역에 가봤더니 네, 그게 딱 보였다. 그지? b분의 일에 대하여 대칭인데 네, 가번에 가봤더니 가, 가번, 가번. 가번에 가봤더니 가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x equal 이의 대칭이니까 저놈이 곧 이이고 그리하여 b의 값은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일단 딱 얻어냈어요. 됐지? 그 다음에 나번이 문제인데 그 나번의 문제가 이렇습니다. B가 이분의 일인 것까지 알아냈는데 그랬더니 말이지, 여기가 이분의 일이야, 그지? 여기도 이분의 일이고. 그래서 어쨌건 이 식을 만들어 본 사람도 있겠지만 그 전에 다시 일이 다시 와 얘하고 얘의 관계가 뭐냐? 빼기 승이 뜻하는 바를 이번에는 또 이렇게 해석해봐라, 그지? 네, 빼기가 돼 있단 말은 서로 역수 상태에 있습니다. 말이지? 역수꼴이라. 이해나요? 네, 여기도 네, 얘랑 얘를 생각해보면 어차피 평이동을 갖지만 네, 요놈은 밑이 A이고 요놈 밑이 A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아, 한마디로 말하면 얘랑 얘가 서로 역수 상태, 즉 에프엑스가 에프엑스하고 네, 지엑스는 서로 역수꼴이므로 이해했죠? 네. 그러니 항상 저런 상태니까 나번에 주어진 그 식 있잖아. 네, 에프사하고 에프사하고 지사를 더해서 요놈 사를 더해서 요놈이 지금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라는 말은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요놈 에프사의 값을 에프사의 값을 살짝 알파라고 치환하면, 그지? 요놈은 알파라고 치환하면 요놈은 알파분의 일이 지나지 않고 그러므로 요놈은 이 차 방정식으로부터 네, 양변에 이 알파를 곱해서 이 곱하기 알파의 제곱이 됐고 네, 요놈 오 알파가 전쪽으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오 알파가 되시고 요놈은 이가 곱해진 채로 더하기 이 이퀄 제로입니다. 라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됐다. 됐지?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이, 일에 네, 이, 일이 되었고 여기 빼기 빼기가 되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알파의 값은 네, 이분의 일이 되거나 또는 네, 이가 되겠습니다. 됐지? 근데 그 알파가 에프사였으니까, 그지? 에프사라고 하는 것은 직접 여기 사를 대입하고 b의 값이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네, 다시 에프엑스의 값은 네, a의 이분의 일의 x승 빼기 일이었는데 다시 한번 뭐? 네, 에프의 사는 뭐냐? 에프의 사는 에프의 사는 사가 살짝 들어갔더니 네, 그야말로 a이고 a의 값은 이분의 일이거나 또는 이가 된, 되는데 문제는 a 값이 영과 일 사이니까 a 값마저도 이분의 일입니다. 해서 a 값도 찾고 네, b의 값도 찾습니다. 둘을 더했더니 일입니다. 해서 칠 번의 정답이 이렇게 나온다. 됐지? 다시 한번 이 두 식을 보고 다시입니다. 네, 정리하시기를 네, 제일 번 평행이동을 벌였더니 네, y축 대칭. 두 번째, 네, 빼기승이란 역수승을 뜻한다. 맞지? 그러니까 아, 역수꼴이라 요놈식을 이해하라. 이렇게 해서 네, 칠 번 문제가 이루어져 있었다. 됐지? 네, 이게 잘 안 보였을 친구도 네, 있었을 것이다. 됐죠? 칠 번이었고요.